아우, 답답해.
눈 튀어나와.
아, 눈 나불었어, 눈 나불어.
너무하네, 진짜. 너무. 아니, 좀 시켜봐. 우리 해보라.
<laughs>
다시 합시다, 다시. 다시 시작.
아이고, 머리 아프다.
한 번만 더 해준다, 진짜.
어. 오와 일은 글씨를 쓰고요. 오와 이는 가위질을 하고요.
가위질!
오와 삼은 과일을 먹고요. 오와 사는 로션을 바르고 오와 오는 나비가 되어서 훨훨 날아요.
그거하고 이거 빼빼로 헷갈리지 말라고. 다시 시작, 시작.
어.
일과 일 시작.
일과 일은 빼빼로가 되고요. 이와 이는 당기가 되고요. 오과 삼은 고양이처럼 되고요. 사와 사는 문어다리 되고요. 오와 오는 나비가 되어서 훨훨 날아요. 잘한다.